배고프면 컵라면 끓여준대.
응. 좋겠다.
모야모야패밀리.
여기가 안 돼. 여기가 계속 틀려.
거기를 100번 연습해.
그래야 될 것 같아. 쌤도 그랬어. 100번 연습하라고.
어?
카메라만 들이밀면 쌤이 애들 잘 치던 애들도 다 틀린다고 하는데 이유를 알 것 같아.
너는 카메라에 익숙하잖아.
팔에 힘을 빼란다. 팔에 힘을 뺀 건지 안 뺀 건지 모르겠어.
어깨부터 힘을 빼. 응.
근데 손끝부터 힘을 주란데 어떡해? 혈관이 다 이어져 있는데.
손끝에는 힘을 주고. 칠 때 여기로 쳐야 되는데 너 지금 여기로 치잖아.
응. 응.
손톱을 더 짧게 잘라야 돼. 피아노 칠 때 딱딱딱딱 소리가 나. 미끄러져. 괴롭지 않습니까? 좀 이따 가가지고 한 5, 6시간은 치고 올 것 같은데.
괴로워요. 1시간 반 동안 쳤으니까 6시간 반.
안 질려요? 괜히 나갔다 싶지?
근데 또 나가고 싶어.
그럼 무슨 말이야. 괜히 나갔다 싶은데 또 나가고 싶은 건. 마늘도 먹을 줄 알아? 조심해, 뜨거워.
쌤이 내일 수학학원 빼고 내일 학원 빼고
응.
내가 오늘 최초로 11시까지 한 거라서
네가 기록 갱신했어?
최초가 10시였는데 그래서 쌤이 내일 1시부터 계속 쭉 힘들어질 때까지 한다고 내일 저녁 레슨 너무 오래 하는 거는 11시까지 했으니까 너무 힘들 것 같아서 1시부터 한다고. 쌤이 중간에 배고프면 컵라면 끓여준대.
1시부터 내일. <laughs> 좋겠다. 그래서 갈 거야? 콩나물 끓여준다 그래서?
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못 쳐.
그 우는 이유가 네가 너무 못 쳐서 우는 거야?
아니, 힘들어.
힘들어서 우는 거야? 팔이 힘들어? 정신적으로 힘들어?
정신적이랑 팔이 둘 다 힘들어.
나가지 마. 또 금세 웃어? 계속 울어. 저 차 못 찾는 아줌마 또 있나 보다. <laughs> 야, 그래도 고맙다. 야, 울면서 이렇게 영상도 찍게 허락해주고. 카메라 치워! 뭐 이럴 수도 있잖아.
엄마 돈 낸 게 너무 아까워.
괜찮아.
상을 하나도 못 받아.
아, 못 받아도 괜찮아. 지금까지 너 한 것만으로도 이미 엄마 마음속의 대상이야. 너무 감동적이지 않냐?
참가상도 아까워서 못 받을 것 같아.
참가상 뭐 그런 거 받지 마. 그런 거 의미도 없어.
아니, 아예 참가상을 안 줄 것 같아.
그럼?
노력상을 줘야 될 것 같아.
<laughs> 노력상 인정. 상 못 타도 엄마가 노력상, 엄마가 노력상 하나 만들어줄게.
그러고 너무 못해서 다음 기회에.
멋지게 네 맘에 드는 걸로.
나 이거 맨날 신고 다녀.
기분이 좋아졌다 그거 보고?
<laughs> 너무 귀엽다. 이번엔 티야.
이번엔 티네. 너 티 좋아하는데.
별로 안
이번엔 또 어떤 책을 너한테 추천했을까?
와, 예쁘다. 나 그거 갖고 싶은데 제페토에서 7질인데 제 맡기느라 안 사고 있어, 지금 한.
여기는 포장을 너무 이쁘게 해줘서 기분이 좋아.
더 새로운
더 새로운 페이지다. 예쁘다.
이건 뭘까?
헉, 무슨 책일까 이번엔?
고양이. 고양이.
고양이?
고양이. 고양이 밥인가 봐.
고양이 밥?
고양이 밥.
고양이랑 가까이 있는 건가? <laughs>
이건 뭐지? 나 이거 지금 하나만 타주면 돼.
어?
응?
밥 줘?
응.
어?
응. 이건 밥이 아니잖아. 고마워.
내 생각에는 될 것 같기 때문에 늦게까지 잡았을 거야.
아니야. 내가
너무, 너무 못해서. 그냥 여기까지만 하고 그만해라.
진짜?
응. 난 마음 아파서 못 보겠어, 나.
진짜?
라고 하고서 만약에 안 가면 내일 수학학원 가. <laughs> 이왕 시작한 건데 칼을 뽑았으면
다시 꽂아야지.
그러네. <laughs>
칼을 뽑았으면 뭐 내팽개치게?
이제 이러다가 이제 중학교 언니한테 들켜가지고 연락 찍힌다.
아, 몰라. 아니, 지나가는데 갑자기 어떤 오빠가 저기 초등이래.
야, 그럼 초등을 초등이라 그러지 초등을 뭐 유치원생이라 그러냐?
아니, 근데 피해 나.
그래?
왜? 내가 더러워 보였나?
너도 유치원 애들 있으면 뭐 굳이 옆으로 안 가지 않아?
아니, 근데 그냥 이렇게 그냥 있어도 안 될 판데 완전 피했다니까.
네가 이상한 춤추면서 걸어간 거 아니야?
그랬나 봐. 안녕?
어. 틴트 하나 발라줬다고 또 싱글싱글 하면서 가는 거야?
응.
어?
응.
나중에 화장하는 거 제대로 가르쳐줘야 되겠다.
엄마, 나 운동화 한 번만.
운동화끈 묶어달라고?
응.
네, 운동화끈 서비스!
아, 왜? 만약 일찍 들어오면 너 때문에 가. 일찍 못 들어오면 진짜 죽을 것 같아. 아, 너무 가기 싫어.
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네, 결국 하루 전날 취소가 됐습니다, 콩쿨이.
네.
아까 마지막 연습하러 가기 전에 유나가 그랬잖아요. 아, 이제 좀 느낌이 오는 것 같은데.
너무 아깝다고. 괜히 그래.
그래서 막상 취소가 되니까 어떤가요?
아, 좀 좋은데.
좋아요?
괜찮아, 좋아. 그랬더니, 아이, 쌤이, <laughs> 선생님, 좋아해. 아니, 어디서 찍어? 아, 그럼 좋은 거네요. 아니, 내가 너랑 11시까지 연습했는데 좋은 거야. 이러면서 생각해보니까 저녁 연습을 다시.
그러네. 근데 2월 안에 못 나가면 학년이 바뀌니까 그럼 곡을 새로 받아야 되지 않을까요?
몰라, 더 열심히 쳐야 되겠지. 제가 커뮤니티 봤는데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셔가지고 진짜 너무 고마워요. 감사드립니다.
네, 유나가 하나하나 다 봐요. 유나가 허니 마카롱. <laughs> 네, 그 아이디로 지금 유나 폰에 로그인이 돼 있고, 그걸로 다 보고 있어요.
맞아요.
유나 아이폰 11 받았는지 영상 빨리 보여달래요. 그거 빨리 정리해서 보여드립시다.
여러분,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. 그럼 모두들 콩쿨.
그럼 언제 나와요?
몰라요. 시간 날 때 나간대요, 쌤 말로.
괜히 학원만 열심히 뺐네.